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8장 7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아멘. 오늘 아침에 오늘 할 설교 제목이 마음속에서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인 까닭은 어떤 분과 계속 대화를 하고 있는데 저 첫 언약이 구약 성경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좀 했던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거 구약 성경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했는데 빨리 이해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그러면 첫 언약이 흠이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있다.
아, 그렇죠. 흠이 있다는 말이죠. 우리 성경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성경은 기록될 때 다 목적이 있어서 기록돼요. 이렇게 이것만 보고 첫 언약은 구약이고 그 다음에 둘째 언약은 뭐 신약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물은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성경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 떨어지는 것과 문맥에서 뭐라고 하는지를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이게 참 굉장히 쉬운 부분이에요. 이런 거는. 그 본문만 잘 읽어보면, 다른 데 안 가고 그 본문만 잘 읽어보면 본문 속에 있는 것들은 쉬운 부분입니다. 히브리서 7장 26절부터 봐야 됩니다. 거기에 대제사장 얘기가 나옵니다. 대제사장하고 대치해서 어떤 사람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여기에서 말하는 그 대제사장이 두 종류가 나오는데, 대제사장이 나오죠. 대제사장이 나오는데 또 다른 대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그런 두 종류의 대제사장을 지금 비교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24절로 올라가서 보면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말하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있는 대제사장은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었어요. 우리가 계속 성소 제도를 공부했잖아요. 성소에 뭐가 있었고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문이 있었고, 동쪽이죠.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 서쪽인데, 여기에 번제단이 있었고 물두멍이 있었고 성소가 있었는데, 이 성소는 성소하고 지성소로 나눠지는데 촛대가 있었고, 이렇게 촛대가 있었고, 여기 떡상이 있었고, 여기 분향단이 있었고, 여기 가로막는 휘장이 있었고, 여기에 법궤가 있었고, 이렇게 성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성소에서 제사 지냈던 대제사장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절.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그러니까 율법의 약점, 이렇게 유대인들의 그 과거에 이 성소에서 했던 사람들은 약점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약점이 있다고요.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다고요. 근데 누구는 약점이 없다고요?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약점이 없다고요. 그렇게 하면서 8장 1절을 시작합니다. 이제 하는 말에 중요한 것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흠도 없고 점도 없고 거룩하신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가 우리한테 있다고 하는 거죠. 그가 하늘에서 위엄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요. 성소와 참 장막을 부리는 자라. 이 장막은 주께서 베푸신 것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사람이 만든 성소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는 장막에, 여기 하늘에 있는 장막에, 이게 하늘 장막이죠. 하늘 장막. 장막에 들어갔다고. 요거 성막이라면 이거는 그냥 하늘 장막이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성소와 참 장막을 이렇게 부리는 자라. 이 장막은 주께서 베푸신 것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장막은 하나님이 베푸셨고 여기에 있는 성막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3절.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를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이러므로 저도 무슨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쫓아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미 제사장이 있다고요. 여기는 이미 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제사장이 못 되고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있는 예수님은 하늘 장막의 제사장이 됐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그대로 읽으면 돼요. 자, 5절 보세요. 저희가 섬기는 것은, 5절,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가 본이더라고요? 하늘에 있는 장막의 본이, 그러니까 이 장막은 하늘에 있어요? 땅에 있어요? 위치가. 이거는 하늘에 있는 거예요. 여기는 땅에 있는 거고, 이건 사람이 만들고 이건 하나님이 베푸신 거예요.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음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것을 본 받아서 만든 겁니다. 그러면 원본이 있겠죠. 이거 원본 있고, 그 다음에 그러나 이제 그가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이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시라. 그러니까 약속을 세웠는데 좋은 더 좋은 약속이 있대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워진 더 좋은 언약의 중보시라. 자, 그렇게 얘기하면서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하면 첫 언약이 흠이 있다는 거예요? 흠이 없다는 거예요?
있다.
그럼 그 첫 언약은 어떤 언약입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공부를 해왔잖아요. 어떤 언약이에요? 뭘로 통해서?
성막.
예, 사람이 지어놓은 이것은 첫 언약인데 이것은 흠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흠이 왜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여기 나오는 제사장도 자기가 율법의 27절에 보면, 7장 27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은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그 자기 죄가 있다는, 죄가 있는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흠이 있다 없다? 흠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람도 흠이 있고 하나님 만드는 건 완벽하지만 사람이 만드는 것은 이게 완벽하지 않고 부족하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28절에 보면, 7장 28절에 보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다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흠이 있는 사람들이라고요. 흠이 있는 사람들을, 이 막도 성막도 흠이 있어요. 왜 흠이 있냐면 쭉 뒤에 나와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것은 이것을 말하고 두 번째 것은 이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8장 7절에 나오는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이것이 첫 언약이 구약성경입니까? 전혀 아니죠. 구약성경이 아니고 성소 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소 제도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둘째 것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돼서 하늘 장막에 들어가신 것이 둘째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걸 얘기하는 거예요. 둘째 언약이라고 그래요. 8절 저희를 허물하여 이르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으로 새 언약을 세우리라. 예수님께서 세우신 언약이죠. 새 언약을 세운 거예요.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선포하고 그때 이 성막 제도를 주셨는데 이때 세운 것이 이 첫 번째 언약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예수님과 함께 하늘 장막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언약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래요. 다른 데서는 또 다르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건 분명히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다. 저희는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저희를 돌아보지 아니하였노라. 예수 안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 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10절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과거에는 여기 십계명이 하나님의 법이 돌판에 들어 있었어요. 돌판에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십계명, 하나님의 법을 어디다 기록한다고요? 요 마음에다가 생각에다 기록을 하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이것이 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되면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자꾸 사람들한테 이렇게 주를 알라고 하지 아니할 것은 저희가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하나님 율법이 마음에 새겨지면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각자 그 하나님을 알기까지는 우리가 전도를 하지만 그 이상 하나님 앞에 전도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마음에 율법을 새기는 순간이 오면 우리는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주님을 알라고 각자 각 개인의 눈이 주님을 볼 것이에요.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죄를 짊어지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고 하늘 장막에 들어가 계셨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요. 새 언약은 말씀하셨으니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새 언약은 낡아지고 헐어지는 것이 아닌데 첫 번째 언약, 이 성소 제도를 통해서 주신 것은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얘기한 거죠. 왜냐하면 누가 오셨습니까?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더 이상 여기서는 예수님이 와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계속 보여주는 건데 그것이 뭐가 필요하냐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9장 1절 보세요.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첫 언약에 뭐가 있어요? 섬기는 예법. 사람이 죄를 지면 양을 한 마리 끌고 옵니다. 그리고 양 머리에다 손을 얹어요. 내 죄를 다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끌고 온 사람이 칼을 잡고 양을 찔러요. 그러면 제사장은 피를 받아가지고서 피를 그 제단에다, 불태울 제단에다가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 양을 제단에다가 불살라요. 이게 첫 번째 예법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죄를 예수님께 전가시킨 건데 이건 지금 양에게 전가시키는 것은 그것을 상징해서 보여준 거예요. 모형이다 그랬잖아요. 모형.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고 첫 이 장막 안에 등대가 있었고 그 진설병이 있었고 이 분향단이 있었거든요. 이는 성소라 일컫고 그게 나오잖아요. 자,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로 일컫나니 요 휘장 뒤쪽에 있는 것이 지성소였대요. 지성소.
자, 이것을 첫 언약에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거기 보면 4절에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금향로는 본래 여기 있어야 돼요. 어디 있어야 돼요? 성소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 금향로가 1년에 한 번 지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언제 들어가냐면 속죄일 혹은 대속죄일로 알려진 7월 10일 날 한 번 들어가요. 유대력으로 7월 10일이에요. 7월 10일 날 한 번 이 안에 금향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야기는 대속죄일에 있었던 이야기를 히브리서 9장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평상시에는 여기에 향로가 있는데 금향로에서 향을 피우니까 왜 금향로가 지성소에 있다 그러냐. 그래서 이건 사도 바울이 쓴 책이 아니다 그러는데 사도 바울이 이걸 의도를 가지고 쓴 거예요. 지금 이 히브리서는 예루살렘이 멸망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2년 혹은 3년 후에 예루살렘 멸망할 때를 바라보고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쓴 편지가 이 히브리서예요. 굉장히 중요한 성경인 것입니다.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언약의 비석이 뭐예요? 십계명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 위에 속죄소를 덮은 영광의 그릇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제가 이것을 쭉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것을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왜 그러냐면 이것은 첫 번째 언약이었으니까. 두 번째 언약은 하늘 장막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하늘 장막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6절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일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이 1차라고 하니까 한 번 들어가는 줄 아는데 1차에 4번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 가서 미국 순방을 1차 가잖아요. 그런데 백악관에 3번씩 가거든요. 그러면 1차에 3회 백악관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1차에 들어가는데 3번 들어갑니다. 4번 들어가는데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것은 제가 레위기 16장을 공부할 때 말씀을 드렸어요. 피 없이는 아니하는 이 피가 자기와 백성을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자, 제사장들이 여기 들어갈 때 자기가 흠이 있으니까, 제사장도 흠이 있고 이 제도 자체도 완벽하게 하나님 만든 것처럼 완벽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비유를 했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 장막은 비유예요. 진짜 장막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장막은 비유를 얘기한 것입니다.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왜냐하면 양과 염소의 피는 예수님의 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언제까지만 맡겨둔 거냐면 10절에 보면 개혁할 때까지만 맡겨둔 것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맡겨둔 것이죠. 예수님 오시면 비유니까 비유는 이제 진짜가 오면 비유는 사라진 거예요. 상징이다 이 말이에요. 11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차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늘 장막에 단번에 싹 들어갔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곳에 바로 들어간 거예요. 14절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예수님 흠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고 다른 양이나 제사장이나 그 제도 자체도 흠이 있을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예수님의 피는 능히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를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아멘. 이건 정말 아멘입니다. 이거 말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은 없습니다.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누구의 피가요? 예수님의 피가. 그것이 새 언약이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15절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에 모세가 한 그 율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읽어보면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24절 보겠습니다. 24절. 그리스도께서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서, 여기는 하늘 장막을 참 하늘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참 하늘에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는 거죠. 누군가 이 땅으로 내려왔다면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요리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얘기잖아요. 예수님은 하늘에 들어가 계셨어요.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승천해서 하늘 참 장막에 들어가 있다고 히브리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을 주제로 삼는 사람들은 다 마귀 자식들이에요. 땅에 있어서 땅에 뭐 천국을 지금 만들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거든요.
자, 보세요. 25절 대제사장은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예수님은 죄를 없이려고 단번에 죽으셨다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건 죄를 어떻게 한다고요? 없이 한다고요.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 세상 끝이라고 말하는 예수님이 초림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때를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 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니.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빠져가는 것이 두려울진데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러 단번에 드리신 바 됐고, 왜냐하면 흠이 없기 때문에 단번에 한 번만 드리면 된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죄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죄와 상관없는 사람이 돼요. 아까 그렇게 우리가 읽었잖아요. 뭐로요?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14절에 있죠. 9장 14절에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이 피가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우리의 행실을, 죽은 행실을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했기 때문에 그 후에 죄와 상관없이 그리스도가 두 번째 나타나실 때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하늘 장막에 가면 하늘 장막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늘 장막에. 그렇게 보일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하늘 장막에 들어간 예수님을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면 10장 19절 한번 봐보세요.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누구의 피를 힘입었어요? 예수님의 피를 힘입었어요. 예수님 어디가 계시죠 지금? 하늘 장막에 들어가 계신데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냐니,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어요. 성소에 들어왔어요. 하늘 참 장막에 들어왔어요. 예수님의 피를 힘입으면 어디 앞에도 갈 수 있다고요? 하나님 장막 앞으로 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지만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위에서부터 난다는 것은 예수님 피 안으로 들어갔다고 하는 거죠. 이건 또 다른 주제로 또 얘기를 좀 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하늘 장막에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보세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하늘에 가면 성소, 지성소가 구별되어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 계신 곳이 다 지성소죠. 다 성소고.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가 구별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여기 지상에 있던 이 성소하고 지성소 사이에 이 막이 끊어졌는데 이것을 하늘 성에는 이 막혀있는 담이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 예수님이 찢기셔서 길을 열었다 그 말이에요. 휘장이 위로부터 이렇게 쫙 찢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까지 바로 나가자면 하나님 여기 지금 본래 지상에 있을 때 여기 시은좌라고 시은소라고 여기 하나님 보좌인데 옛날에는 1년에 한 차례밖에 못 들어갔어요. 4번. 그런데 하늘에 가니까 여기 예수님 막혀있던 장막이 열려서 우리가 여기까지 하나님 보좌가 있는 이 보좌가 있는 곳까지 단번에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까지 담대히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대로 히브리서 8장 7절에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라고 해서 첫 언약은 뭐라고요? 첫 언약은 성소 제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준 건데 거기서 만약에 잡았던 양이나 거기서 일했던 제사장이나 이런 것들이 흠이 없었으면 예수님 필요 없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첫 언약은 성소 제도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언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세우신 언약으로 하늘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입니다. 자, 보세요. 히브리서 11장 16절에 보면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참 장막을 얘기하는 거죠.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참 장막인데 이것은 한 성을 예비했다고 하는 것은 이 참 장막은 뭐라고요? 한 성이라고 얘기해요. 그것은 또 계시록에 어떻게 나오는지 쫙 나옵니다. 구약 성경은 흠이 있기 때문에 폐했다고 주장하기 위한 것은 그냥 성경 구절 하나 뽑아다가 자기들 이론을 맞춘 것뿐입니다. 그 성경을 믿는 사람이 아니죠. 자기 생각을 믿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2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나님 보좌는 여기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잖아요. 담대히 나가는 것은 중간에 막힌 담, 장막이 없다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것을 다 해결했다고요. 하늘 가면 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성경을 많이 공부 안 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35절에 보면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이렇게 나오거든요. 성경은 폐하지 못해요. 이때 말한 예수님 말씀하신 성경은 구약 성경밖에 없어요. 성경은 폐하지 못한다고. 성경을 폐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생각을 믿는 사람들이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셨거든. 이 말씀은 다음 예배 때 제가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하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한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주님이 말씀하신 성경 말씀대로만 그렇게 따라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첫 언약이 구약에 있었던 성소 제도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둘째 언약이 주님께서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하늘 장막에 들어가신 것이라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장막이라고 주장하는 그 사이비들이 있습니다. 주님, 자기가 진짜 메시아인 줄 알고 있는 것인지 사람들을 속이는 것인지 주여 말씀으로 심판해 주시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밝히 깨닫게 하셔서 주의 백성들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 말씀이 흥왕케 하시며 십자가의 보혈의 강물이 이 땅에 넘치도록 흘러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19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주님 위로해 주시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때문에 고생하는 주님의 자녀들 위에 함께 하셔서 온전히 주님께만 매어 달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